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아이미성형외과 김성민 원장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영상을 올리는데요. 이제 또 제 일상적인 어떤 얘기, 교감의 얘기도 많이 올렸고, 지방이식 전문 병원 또 지방이식 전문가로서 우리 이제 지방이식에 관한 얘기를 또 많이 나눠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요즘에 그 눈매 교정 지방이식 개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꺼진 눈을 우리가 눈 지방이식으로 많이 교정을 하는데, 눈이 심하게 꺼지지 않아도 또 기능적으로 눈의 피로감이나 힘들지 않아도 우리가 눈매에 적정한 볼륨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눈에 적정한 볼륨감이 잘 있어야지 생기가 있고 건강하게 보입니다. 건강하다는 얘기는 젊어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눈이 약간 꺼졌던 분이라든지 또는 쌍꺼풀 수술한 다음에 어딘지 조금 눈매가 조금 생기가 없어 보일 때, 또는 쌍꺼풀이 조금 더 또렷하게 잡혀야 되는데 약간 흐릿하게 잡힐 때, 이런 경우에 아주 정교한 우리 눈 지방이식을 통해서 눈두덩, 눈꺼풀의 볼륨을 약간 충진시켜서 우리가 눈매의 변화를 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꺼진 눈을 교정한다기보다는 본인의 눈매를 조금 더 좋은 인상, 좋은 느낌으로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 눈 지방이식을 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그 눈에 대해서는 쌍꺼풀 수술 또는 그런 걸로만 눈의 변화를 주고 눈을 예쁘게 하려고 신경을 쓰시는 분이 많은데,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전에도 얘기했듯이 눈의 이 볼륨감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느낌 주는 것뿐만 아니라 쌍꺼풀을 잘 형성하게 유도해요. 쌍꺼풀이 더 또렷하게 잘 형성되면 눈매가 상당히 조금 생기 있어 보이고 눈이 좀 더 아름다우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눈매, 특히 눈두덩, 눈꺼풀의 볼륨감은 상당히 중요한 눈매의 요소입니다. 근데 그걸 간과하고 어떻게 쌍꺼풀 수술로 쌍꺼풀 라인 또는 눈동자 노출만 크게 하는 이런 개념으로 접근해서는 어딘지 부족한, 한 2% 부족한 그런 눈매가 형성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눈의 볼륨감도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눈지방이식 센터에서는 우리 꺼진 눈 교정뿐만 아니라 이렇게 눈의 볼륨감이 약간 부족한 눈, 또 쌍꺼풀 수술하고 나서 어딘지 눈매가 조금 어색한 분들한테 이 눈매 성형 지방이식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제가 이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아름다운 눈매인데 역시 젊다는 것뿐만 아니라 눈 위, 아래 상당히 좋은 볼륨감을 갖고 있죠. 그러면서 눈이 상당히 또렷하고 건강하게 보이는 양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우리 눈매 성형 눈 지방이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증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증례입니다. 40대 후반인데요. 약간 눈이 꺼지고 어딘지 눈이 조금 힘이 없어 보이죠? 이런 경우에도 눈의 볼륨감을 자연스럽게 주면서 눈이 좀 건강하고 또렷하게 보입니다. 많이 꺼진 눈은 아니지만 물론 쌍꺼풀은 조금 더 내려왔지만 눈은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 경우도 40대 분인데요. 어딘지 눈이 조금 힘들어 보이죠. 위아래 눈악의 경계가 보이면서 아주 경미하게 눈이 꺼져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피부가 얇기 때문에 이 꺼진 음영이 좀 더 보이는 경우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자연스럽게 스트로마 눈매성형 눈 지방이식을 통해서 눈에 적절한 볼륨감을 회복하면서 좀 건강한 인상 그리고 젊어 보이는 눈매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경우인데요. 이번 경우에는 약간 경미하게 꺼지면서 약간 겹주름도 보이고 눈이 조금 힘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눈매 교정, 우리 지방이식을 통해서 눈에 적절한 볼륨감을 주면서 약간의 흐릿한 다중겹도 정리해서 눈매가 상당히 또렷하고 건강하게, 하여튼 작은 변화지만 참 좋은 느낌입니다. 자, 네 번째 케이스입니다. 자, 이런 경우가 어떻게 보면 꺼진 눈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서 본인도 지방이식을 생각 안 했지만 어떻게 눈이 좀 선명하게 보이고 싶습니다. 이렇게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눈매 교정, 눈 지방이식 개념이 적용돼야 됩니다. 그래서 눈의 볼륨감을 자연스럽게 볼륨을 충진시켰습니다. 그래서 훨씬 건강하고 쌍꺼풀도 조금 또렷하게 이렇게 보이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다섯 번째 경우는요, 이분도 40대 분들인데 약간 좀 꺼져 있죠. 꺼진 눈이라기 보기에는 그렇게 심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딘지 눈이 좀 피곤해 보이는 느낌, 안와뼈가 많이 투영되고 있죠. 이런 느낌을 자연스럽게 눈꺼풀의 볼륨감을 회복해서 어딘지 건강하고 젊어 보이는 인상을 준 경우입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증례, 이 증례뿐만 아니라 또 많은 증례들이 있어요. 그래서 눈은 되게 다이나믹한 구조, 동적인 구조잖아요. 코는 가만히 있는 구조예요. 근데 눈은 움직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눈의 변화는 상당히 심합니다. 거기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변수, 눈동자 노출을 시키는 거근의 기능이라든지 눈꺼풀의 탄력 처진 느낌이라든지 더불어서 눈두덩의 볼륨감이라든지 또 이 어떤 그 눈의 축, 다양한 요인들이 많이 작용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젊어 보이는 느낌의 눈매는 역시 어느 정도 적정한 볼륨감이 있는 눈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름다운 눈매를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한번 잘 좀 참고하셨다가 내 눈의 볼륨감을 통해서 한번 눈매를 더 건강하고 선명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눈매 성형, 눈 지방이식도 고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